음.
다들 활기차 보이시는데 그런데 옛 어른들이 머리는 차게 발은 따뜻하게 이렇게 말씀 많이 하셨거든요.
예. 예.
근데 저렇게 차가운 날씨에 맨발로 걸어도 괜찮을까요?
예. 우리가 이제 하루 종일 저렇게 하는 건 아니거든요.
네.
음.
이제 하루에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만 하는 거고, 우리가 아파트에 겨울에 환기는 한 번씩 해주는 게 좋을까요? 계속 닫아 놓는 게 좋을까요?
해줘야죠, 해줘야죠.
예, 예, 그런
환기를 해줘야죠.
예.
원리입니다. 이게
안 하니까 머리가
음.
우리가 발을 하루 종일 차게 하는 건 아니고,
아프더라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맨발을 걸을 적에 몸은 최대한 따뜻하게 하고 발만 차갑게 하기 때문에 금방 우리 몸이 기혈이 순환되는 것을 직접 느낄 수가 있어요.
어.
아.
그래서 비온 뒤에 하고 겨울 찬 맨발은 몸에 훨씬 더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근데 저도 걱정이 되는 게 안정된 잘 닦여진 길을 걷는 게 아니잖아요.
네.
흙길을 걷다 보면은 뭐 이렇게 조그마한 유리 조각이라든가
네.
음.
예.
뭐 쓰레기 조각이라든가 이렇게 발에 찔리질 않을까 그런 걱정도 되거든요.
예. 제가 요즘 이제 맨발 걷기 강의를 하러 많이 다니거든요.
네.
예, 부모님들께서 저에게 질문이 딱 두 가지가 있어요.
네.
네.
하나는 교수님, 흙이 더러운데 어떻게 밟, 밟아요? 이거예요.
어.
그럼 제가 이제 어머님께 말씀을 드리죠. 어머니, 종이컵에 흙을 담아서 그 컵을 일 분 냄새를 맡는 게 좋겠습니까? 어머니 신발을 벗어서 그 신발을 <laughs> 일 분 냄새를 맡는 게 좋을까요?
어, 생, 어, 생각만 해도.
어느 거 하시겠어요? 아. 흙, 흙이죠, 흙. 흙이죠.
흙, 예.
네. 우리가 신고 있는 이 흙 속, 그 신발 속에 안 좋은 미생물이 굉장히 많이 살고 있어요.
아이고.
음.
네.
근데 우리 발 피부는 왜 그 신발 속에 하루 종일 가둬놓고만 있어야 되죠?
음.
그래서 우리가 이 흙, 이 흙 속에 굉장히 좋은 박테리아가 많아요.
네.
흙이 생각보다 그렇게 더럽지 않아요.
네.
두 번째 또 질문이 찔리면 어떡할까요? 이렇게 물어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학교 운동장을 항상 권합니다. 학교 운동장은요, 평평해요.
네.
네, 네.
굴곡이 없어요. 그래서 학교 운동장에서 다리를 삐는 일이 없어요.
음.
깨끗해요. 그래서 학교 운동장은 깨끗하고 찔릴 일이 없기 때문에 학교 운동장에서 맨발 걷기를 어느 정도 다 몸에 익으면은 나중에는 산은 저절로 가게 돼 있어요.
음.
아하.
그래서 처음에 산을 가게 되면 좀 두려워요.
네.
뾰족한 돌들이 있기 때문에. 근데 맨발을 통해서 자기 몸이 건강해지고 내 몸에 변화가 있다는 것을 체험하신 분들은 산은 가지 말라고 해도 저절로 가게 돼요.
음.
아.
그래서 그 두 가지 걱정들은 찔릴까 더럽다는 생각은 학교 운동장에서 해보시면은 더럽지 않고 찔릴 일이 없다.
네. 음.
제가 아직 한 만여 명을 했지만 학교 운동장에서 찔려서 병원 갔다 소리 아직 한 번도
음.
한, 한 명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야.
한 시간 동안 운동장을 걷고 난 다음에 어, 그냥 양말 신고 신발 신나요?
이제,
아니면 발을 씻어야 되나요?
이제 봄, 여름, 가을은 학교 운동장에서 이제 수도가가 있잖아요.
네.
네. 반드시 맨발을 하고 난다면 찬물로 씻어줘야 돼요.
아, 찬물로.
예, 찬물을 왜 씻는가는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네.
겨울에 맨발을 하게 되면 발이 좀 차갑겠죠?
발이 차가, 그 땅이 차기
네.
예.
때문에 그 차가운 발을 따뜻한 물로 절대로 씻으면 안 돼요.
네?
아.
예. 그 차가운 발을 차가운 물로 씻어주면은 절대 동상에 걸리지 않습니다.
아.
아.
그래서 이제 우리 조금 전에 그 동영상 보셨죠?
예.
그 찬 맨, 그 맨땅을 한 시간쯤 걸으면 발이 좀 차갑겠죠?
네.
예, 그때 굉장히 머리가 시원해지고 눈에 안구건조증이 없어지고 그건 몸으로 이제 느껴져요.
네, 네.
그리고 난 다음에 반드시 찬물로 씻으셔야 돼요. 예, 찬물로.
찬물로.
그렇게 하면은 동상은 걸리지 않습니다.
네. 아, 실례가 안 된다면 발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laughs> 아니, 바로 왜
제 발을요?
<laughs> 예.
보려고 그래요?
아.
되게 궁금하지 않아요?
그,
눈으로 확인 좀 시켜주세요.
예, 좀 빨리 빨리 보여주세요.
<laughs>
예, 그래서 처음인데 제가
예.
그러니까 어, 좀 어색하다 그죠?
그럼 제가 한 발을 한번 벗어보겠습니다. 예.
초면에 실례가 발 좀.
자, 자, 이 발이, 제 발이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은,
예. 어머! 진짜 깨끗하다.
저 만져봐도 될까요?
예, 한번 만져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만져보세요. 이렇게.
아니, 정말 부드러운데요?
예.
아, 진짜?
아.
굳은 살이 하나도 없어요.
예, 이 산적 같은 발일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하면 할수록 혈, 혈관이 피가 잘 소통이 돼서 어.
와.
피부가 부드러워져요.
아니, 그럼 선생님 단 하루도 빼놓지 않고
하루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야.
매일 맨발로 걸으세요?
매일, 예.
음.
발 관리 받으시는 거 아니죠?
아니죠. 예.
어제 혹시
음.
아, 정말
예.
받으신 거 아닌가요?
부드러워요, 근데.
<laughs>
어, 어제 제가 저녁에 퇴근해서 연구실에서 나와서 운동장에 갔더니 밤 열 시였어요.
예.
음.
어.
한 시간 걷고 열한 시에 집에 들어오는데 그때 영하 육 도, 체감온도 영하 십 도였어요. 그냥 그건 늘 하는 거기 때문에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네.
그 대신 몸만 따뜻하게 입고 하면
네.
좀 이상하게 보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요. 한밤중에 맨발로 추운 날씨에.
있죠. 예.
경찰에 신고하는 거 아니에요?
처음, 제가 처음에 오 년 전만 하더라도 이상하게 보는 사람이 많았어요.
네. 오.
그래서 이제 제 아들이 저하고 같이 가면 창피해서
그렇죠.
어.
맨발로 못 다니겠다고 한 적도 있어요. 우리 맨발학교 학생들 사이에서 에피소드가 많아요.
음.
맨발로 걸었더니 어떤 할머니가 오셔서 남편한테 소박 맞고 쫓겨난
아이고, 아이고, 그럴 수
음.
예, 아주머니로
있죠. 맞아, 맞아.
네.
오해해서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예. 어.
제 신발도 못 챙겨 신고 막 쫓겨나온 걸로.
걱정이, 예, 신발도 못 챙기고
그러니까.
예, 예.
쫓겨난 것으로 오해하고 걱정해 주시는 할머니.
예.
이제 산에를 이제 가니까 등산객들이 아, 왜 신발을 잊어버렸느냐,
예.
음.
어.
내가 빌려줄까,
음.
예.
이런 에피소드들이 많은데, 예, 이런 <laughs> 분들은 이제 다 맨발 이제 고수분들이 다 돼 계셔서 이제 한겨울도 편안히 맨발 할 수 있는 분들이죠.
야, 훈훈한 에피소드인데요? 예.
아.
예.
아, 예.
우리가 지금 맨발 확인까지 했는데 변숙현 선생님 어떠십니까?
예.
좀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 생기십니까?
어, 한옥학교의 그 인근에는 그 낙대폭포라고 하는 청도 팔경이 하나 있습니다.
네. 네네.
네. 학생들과 함께 아침마다 제가 산행을 하거든요.
예.
예.
저도 늘 이렇게 충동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길에 밤가시가 많아요.
음.
아.
예.
하하.
아.
그래서 그게 이제 저한테는 가장 두려웠던 거죠.
음.
예.
혹시 그걸 극복하는 방법이 있는가요?
아,
어,
예.
밤가시를요?
그거 좀 센데요.
예.
밤가시는 이제 맨발 할 적에 이제 가장 난적이 사실 밤가시예요.
아.
저도 이제 밤가시 몇 번 찔려본 적이 있는데 그 뾰족한 돌이나 이런 것들은 괜찮은데 밤가시는 이제 좀 조심을 해야 되죠.
네. 네네.
아무리 맨발을 걷더라도. 그래서 바- 미리 이제 걷고자 하는 곳은 조금 치우고.
정리를 해서.
근데 우리 자연은 다 이렇게 누워져 있어요.
음.
솔잎도 다 이렇게 누워져 있기 때문에 한우 교장 선생님도 이 자연과 친숙한 교장 선생님인데 우리 자연은 늘 인간과 이 조화를 누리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막상 걸어보면은 우리에게 해를 끼치는 자연물은 별로 없어요.
어.
그래서 밤송이 정도만 조금 치우시고 피해서 걸으시면은 어디나 걸을 수 있습니다.
네.
아, 정말 맨발로 걷는 거는 아무런 준비물도 없이 그냥 무작정 나서면 되는 거기 때문에 나,
그렇죠.
예, 교재 교구가 필요 없습니다.
예, 남녀노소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네. 맞아요.
네.